안녕하세요, 조마루입니다. 오늘은 각인 젤데이 상자를 좀 열어보려고 하는데 과연 오늘은 축주문서가 나올지 궁금합니다. 저번 영상에서는 오백 개씩 열었었는데 실패했었거든요. 그래서 백 개씩 추가해서 육백 개씩으로 했는데 이번에도 실패하면 칠백 개씩 하려고요. 그런데 오늘 좀 징조가 좋습니다. 이벤트 던전에서 축데이를 먹었어요. 저 이거 거의 못 먹었었거든요. 이번에 처음 먹은 거야. 그래서 뭔가 징조가 굉장히 좋아. 그런데 이제 약간 불길한 느낌도 있죠. 저기서 나온 대신 여기서 꽝인 그런 더러운 상황이 나올 수 있는데 저는 일단 긍정적으로 생각하겠습니다. 여기서도 나올 거라고. 그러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장난꾸러기 옆에서 열어볼게요. 축데이보다는 축제를 좀 원하거든요. 축데이보단 축제? 그래서 축제를 좀 나중에 열겠습니다. 일단 축데이부터. 안 나오고, 아니 한 장만 나오자, 한 장만. 일단 데이 상자 육백사십 개 꽝, 젤 상자 이거 육백 개 한 번에 열렸으면 좋겠는데 백 개씩 여는 게 오히려 짜증나. 제발 한 번만. 아니 설마 오늘도? 와 씨. 깔끔하게 조졌고요. 이거 안 나옵니다. 각인 젤 상자에서 축젤 축데이 안 나와요. 와, 이건 칠백 개 모아도 안 되겠는데? 그냥 일 년치를 모아서 까야 되나봐. 엔씨님들 이거 솔직히 좀 심한 거 아닙니까? 축젤 축데이가 예전처럼 쏟아지면 곤란하겠죠. 그런데 지금은 안 나와도 너무 안 나와요. 적어도 천 개 깠으면 한 장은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저번에도 그렇고 이번에도 그렇고 이거는 내가 운이 없다고 하기에도 좀 애매해. 천 개 까서 한 개 나와도 영 점 일 퍼센트인데 지금 두 번째잖아. 영 점 일 퍼센트가 아닌가 봐. 예전처럼은 바라지도 않습니다. 조금이라도 올려줬으면 좋겠어요. 하다못해 이천 개 까면 축주문서 한 장 확정 이런 거라도 있었으면 좋겠어. 그런데 이거 참 귀신 같은 거 아시죠? 아예 축주문서가 아예 안 나오는 건 또 아니라서 막 쌍욕을 하기도 그래. 가끔 열 개씩 까면 한 장씩 나오잖아요. 그런데 이렇게 모아서 하면 귀신같이 안 나오고 이러다 보니까 더 미치겠습니다. 아무튼 오늘도 조졌고요. 이벤트 던전에서 축데이 먹은 게 오히려 독이 된 느낌입니다. 원래 계획은 그랬거든요. 축젤 두 장 정도 먹어서 비스트 서머너가 더 두 개 사서, 지금 다이아도 있잖아요. 이걸로 두 개 사서 러쉬할라 그랬는데 글렀고요. 이벤트 던전에서 먹은 축데이라도 조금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뭘 지르면 좋을까 좀 고민을 하다가 다마로 정했거든요. 원래는 축데이 발라서 칠 띄운 다음에 거기서 팔, 구 노릴라 그랬는데 생각이 바뀌었습니다. 가격 차이가 별로 없네요.
이렇게 된 거 처음부터 칠짜리로 구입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크게 한방 노리겠습니다. 주사위는 던져졌고 조마루는 설벽으로 갑니다. 일단 팔은 떴으면 좋겠어요. 팔은. 요즘 러쉬운이 좀 안 좋은데 이거 한 방으로 싹 날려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갑니다. 일단 팔! 팔! 불운이 날아간 게 아니라 내 다이아가 싹 날라갔고요. 다이아 숫자도 골 때리네요. 팔입니다. 빨리빨리 뭔가 지르라고 유혹하는 느낌입니다. 요즘 하는 곳마다 계속 조지고 있는데 아무래도 좀 쉬고 와야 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. 당분간은 좀 정보 영상 위주로 올려야겠다 이런 생각도 좀 들고 러쉬를 좀 자중해야겠어요. 그리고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모아놓은 것을 거의 다 까먹었기 때문에 여력이 없습니다, 이제. 그리고 제가 좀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? 상자 모으는 그런 취미가 있는데 이거 상각 같은 경우는 저번에 말씀드렸죠? 최상각 만들어서 이렇게 하겠다고. 그거는 현재 진행형이고, 그리고 이것도 모으고 있어요. 불타버린 상자. 이거 천 개 모아서 한번 열어보려고요. 여기서 과연 희귀비법서라도 나오는지 그걸 한번 확인해보고 싶습니다. 그리고 이것도 좀 모아서 해볼 생각입니다. 풍령의 보물상자. 이것도 진짜 개 주작인 게 다른 거 나오는 걸 본 적이 없어요. 아데나 삼십만만 나옵니다. 그래서 이것도 한 일 년 모아서 열어보려고요. 아무튼 오늘도 조짐을 당했고요. 영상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